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잘 지내시죠? 환절기에 여러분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가족들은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궁금하고요. 2017년이 정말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저번 방송에도 이제 며칠 안 남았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도 정말 며칠 안 남았다라는 말씀밖에 아쉬워서 그래요. 2017년도 금방 가버리는 것 같고요. 오늘도 어떤 좋은 분을 만나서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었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아침에 만나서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인가 내 뜻인가? 참 어려운 질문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것들을 판단하십니까? 이제 지나고 나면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지나고 나면 아, 이게 내 뜻이었구나. <laughs> 이런 생각들 들지 않으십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뭐 제 나름대로 그것을 구분하고자 하는 구분하는 방법이 있다고도 생각을 하지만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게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는 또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뜻, 내 뜻, 솔직히는 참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면서요. 이제 저번 달에 각 교단의 총회가 대부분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지방 노회나 뭐 이런 곳에 이제 연말 총회가 있겠죠. 그러면 뭐 노회장도 뽑을 것이고 뭐도 할 것이고 이제 이런 일들이 있고, 우리 침례교단의 이제 지방회 같은 경우 11월 달에 다다음 11월 둘째 주에 이제 제가 속해 있는 지방에는 이제 총회를 합니다. 총회를 해서 회장도 뽑고 임원도 뽑고 뭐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알 것 같으나 뭐랄까 저는 요즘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아주 좁게 목사들의 성추행에 대해서 예전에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부부 관계의 문제에서 또 굉장한 연관성을 도출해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제가 그때 이야기를 했었는데 누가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뭘 뭣도 모르는 양반이 부부관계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댓글에 그렇게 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막 이야기한다는 것보다도 그럴 개연성이 좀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사람의 마음이라든가 행동을 100% 내가 그렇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왜? 사람은 그 환경과 여러 가지의 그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 환경에서 그 사람은 그것과 전혀 상관없을지라도 그것을 행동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그냥 확 규정해버리는 건 굉장히 섣부르다. 저 또한 그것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거죠. 그때도 그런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러나 부부 관계의 문제는 뭐 남성들의 성추행 내지는 성폭행에 대한 것들 중에 굉장히 많은 개연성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때 <laughs> 제가 재밌는 이야기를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섞어서 한 것 같은데요. 제가 왜 요 이야기를 지금 하냐면 우리 침례교단의 그 이름만 대면 아는 목사님이 성추행 사건에 연루가 됐어요. 그래서 물론 요 이야기를 하면 또 자기 교단에 대한 그런 그 안 좋은 걸 막 들춰내서 교단 이미지를 깎는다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저는요, 글쎄 뭐 다른 교단은 제가 잘 모르니까 신문에 나고 뭐 언론에 나고 이렇게 한다 해도 제가 잘 모르니까 못하겠지만 그 우리 이야기거든요. <laughs> 우리 이야기고 내가 속해 있는 교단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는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정말로 그 사람이 성추행을 안 했다가 아니라 했다. 그런데 도와주려고 내가 그 사람의 허리를 잡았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잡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성추행이잖아요. 그걸 신고했을 때는 자기가 신고했겠어요? 성추행 당한 사람이 신고했을 거 아닙니까? 그냥 자기가 성추행을 했으면 아, 제가 성추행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책임지고 하면 돼요. 근데 그것을 이제 교단 안에도 정치적인 게 있지 않습니까? 뭐냐면 뭐 그 일부 그쪽 반대계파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을 몰아내려고 뭐 이런 것들을 했다.
아니, 그랬을지라도 본인은 성추행을 한 게 사실이잖아요. 그럼 그걸 부정하지 말아야죠. 그리고 목회자들은요. 목회자도 인간 아니냐? 맞습니다. 목회자도 인간입니다. 그런데 적어도 보통 사람보다 훨씬 더 높은 도덕적 소양을 요구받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목사들은 누군가 앞에서 누군가에게 옳은 걸 가르치고 사랑을 가르치고 바른 걸 가르치고 성경이라고 하는 절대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뭐 동성애 뭐 다 뭐 이렇게 이야기들이 너무 많은 주제들이 있긴 하지만 성경에 여자를 보고 음욕을 보고 음욕을 품기만 해도 간음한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을 전체를 갖다가 당신 간음했어, 간음죄야, 간음죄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우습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목사들은 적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정확하게 워딩, 문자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시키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게 맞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라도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앞에 아리따운 아가씨가 있으면 그 아가씨 만지러 갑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을 만지는 것, 그것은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교단의 어떤 사람에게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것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그 권위로 그 사람을 억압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경찰에서 벌금형이 나왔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러지 않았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성추행이 그냥 평등한 관계에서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무언가 뭐 힘이 세던가 아니면 뭐랄까 지위가 높다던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힘의 역학관계에 의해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 목사죠. 그 목사도 그렇게 했다면 그거 한번 심각하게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죠. 심각하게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잘못했잖아요. 그러면 그 책임을 지고 그 자리에서 나는 더 이상 부끄러워서 이 자리에 못 있겠다. 내 하나님 앞에 참여한다. 이렇게 물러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 자리에 연연해서 나를 밀어내려고 누군가가 모함하는 거다. 아니, 자기가 성추행을 했다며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물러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게 깔끔하잖아요. 지금 우리 정치권이나 이런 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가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모함하는 거다. 나는 이 일을 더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어야 된다. 아니, 그런 게 어디, 억지를 부리면 웃기지만, 억지를 부리면 거기에서 내가 지면 안 되고 내가 그 자리에 대해서 정말 바른 일이라면 해야 되지만, 잘못한 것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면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조롱하고 웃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반성하자고요. 목사들이 더더욱 반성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꾸 목사들 사이에서 성추행 이야기 나오고 비도덕적인 상식적이지 못한 사람들 이야기 나오고 자꾸 그러는데요. 우리 이거 목사들로서 좀 반성해야 돼요. 뭐 이제 종교 지도자들 내지는 성직자 이런 표현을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목사라고 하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 정말로 나도 한 사람인데 뭐, 나도 사람인데 뭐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중에서도 리더격에 속하는 사람이라면 훨씬 더 내 스스로에게 관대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목사들의 성추행 굉장히 많을 겁니다. 지금 나타나지 않아서 그렇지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돼요. 단죄할 건 단죄하고 단호하게 끊을 건 끊고 그렇게 가야 되겠죠. 어떤 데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한다고 해요. 이혼하고 결혼하는 건 간음이다. 그래서 저는 그분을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제 아는 분인데 그분은 교회를 해요. 그리고 교회 원주에서 교회 담임 목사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분 직접 하신 이야기예요. 그분은 거의 매일 부흥회를 하시는 분인데 이혼하고 다시 재혼하고 이런 사람들은 머리를 쪼개야 된다고 <laughs> 이야기를 해요. 간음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그분이요. 저도 놀라운데 저는 잘 안 돼요, 그런 게. 근데 그분은 뭐냐면 성경을 통째로 다 외운 것 같아요. 제 주변에 그렇게 성경을 통째로 외우신 분이 몇 분 계시는데 그분은 성경을 통째로 외우신 분인 것 같아요. 그저 막 한 장을 줄줄줄줄 외우세요. 어디 어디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러신 분이 성경을 그렇게 해석해서 결혼하고 이혼한 다음에 다시 결혼하는 사람은 간음한 사람이니까 머리를 쪼개서 죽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성경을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너무 잘 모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잘 모르고 있을 뿐더러 뿐만 아니라 성경을 엄청 읽었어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고요. 게다가 성경을 안 읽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성경을 너무 안 읽어. 너무 안 읽어. 우리 제발 성경 좀 읽읍시다. 제가 요즘에 그 성경 이야기를 제대로 좀 못하고 있는데요. 성경 이야기를 조만간 또 시작을 할 겁니다. 우리 성경 좀 읽읍시다. 성경. 그래야 성폭력, 성폭행, 또 성추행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의 어떻게 그 말씀을 적용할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제발 그것이 아무리 욕정이고 내가 욕심이 생기고 내가 그걸 그 사람을 만지고 싶더라도 적어도 목사는 그러면 안 되죠. 성추행한 사람들, 좀 성추행한 목사들, 성폭행하는 목사들, 저번에 그 인천의 어느 목사는 그랬다면서요. 자기가 줄에 선 여자 성도에게서 자기 아들 유전자와 자기와 유전자가 똑같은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셨다고. 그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면 뭐냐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됐다고 이렇게 얘기했다면서요? 무슨 쓰레기 같은 <laughs> 소리가 그렇게 있습니까? 목사들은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높은 도덕적 소양을 요구받아요. 우리 그래야 돼요. 목사들은. 목사들도 사람이니까 사람이죠. 실수할 수 있죠. 넘어질 수 있죠. 그런데 그거를 우리는 관대하게 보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제가 좀 짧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목사들의 성추행 문제가 요즘 날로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목사님들 그리고 거기에 피해자들도 즉각 그것들 못하도록 신고하고 하는 그런 것들도 분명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목사의 권위에 눌려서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즘에 뭐 국정감사가 정치적으로 아주 이슈, 핫 이슈죠, 핫 이슈. 한참 뭐 그러고 있는데요. 우리 정치에 관심 많이 가집시다. 그래야 좋은 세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세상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제대로 된 한국교회를 만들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정치고 우리가 건강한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아주 소중한 한 걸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요. 더채플 커뮤니티와 내가 목사다, 우리 크리스찬 TV를 들으실 많은 분들, 이제 조금씩 연말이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크리스찬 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